브리핑을 했는데 충격적입니다. 제목은 국민의힘은 성범죄 금품수수 의혹의 김진아 양양군수를 이대로 방치할 생각입니까? 라는 내용인데요. 바로 세계일보도 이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때는 작년 12월 김군수가 여성 민원인을 상대로 민원인 소유의 카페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저질렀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해당 사진을 보더라도 카페 CCTV에는 바지를 내린 김군수의 적나라한 영상이 촬영이 됐고, 김군수도 해당 영상에서 본인이 하의를 내린 사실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변명이 가관인 것이 본인에게 바지를 벗어달라고 민원인이 요청했다는 것인데요. 정말 해명이 국짐스럽습니다. 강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 이런 해명을 양양구민 앞에서 부끄러움도 없이 내뱉다니 황당무계하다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닌 피해 민원인에게 민원 해결을 빌미로 현금과 안마의자, 믹서기와 참외와 고기 등 각종 금품을 수수했다는 의혹도 제기됐다고 합니다. 특히나 카페 CCTV를 통해 현금 봉투를 받는 영상이 공개되었지만은 김군수는 돈을 받은 것이 아닌 찻잔 같은 것을 받은 것 같다고 변명했다고 하는데요. 예전 국힘당 정우택 사건의 해명과 왜 이렇게 비슷한 것인지 참 국짐스럽습니다. 특히나 해당 사건은 작년 12월에 이루어졌는데 아직도 사건이 제대로 처리된 것이 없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이렇게나 늦어질 수가 있는 것인지 인터넷을 봐도 버젓이 양양군수 얼굴이 나오며 군수 활동을 하는 사진들이 여러 장 나와 있습니다. 물론 당사자 입장도 들어봐야겠지만은 본인에게 바지를 벗어달라고 민원인이 요청했다는 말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럼 벗어달라고 민원인이 요청하면은 그냥 다 벗어줘야 되는 것인가요? 요즘 세상에 정말 있을 수 없는 황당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사건이 민주당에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원래 이런 사건들이 생기면은 현재 진행 중인 선거에서도 당연히 영향을 받게 되는데 극우 언론들은 항상 이럴 때는 찍소리 안 내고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양양군수는 예전 공직선거법에서도 재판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당시 이런 영상도 있었습니다. 관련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일하는 직무에 전 스스로 충실했을 뿐입니다.
네, 이번 판결 나온 거에 대한 벌금 70만 원에 대한 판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법부에서 알아서 판단했을 겁니다.
혹시 또 죄송합니다. 군수님, 항소나 이런 계획 같은 거 있으세요? 뭐 말씀하실 수 있는 건 없으세요? 항소 계획 있으신가요?
여기서 만세 한번 불럽시다.
소감이나 이런 거 말씀해 주실 수 없으실까요? 항소 계획은 없으신지?
가세요.
아니, 왜 묻히고?
네, 기자를 손으로 밀치는 행동만 봐도 5년 전이지만 어떤 사람일지 추측이 되는데요. 한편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SNS에 글 올렸는데 긍정적인 댓글 답변이 폭발적입니다. 이 대표는 언론 탄압, 정적 먼지털이가 악용이 되는 명예훼손죄, 3자 고발 사주를 못하게 친고죄로 바꾸면 어떨까요? 라고 글 올렸습니다. 정말 대찬성인데요. 국민들은 마구잡이식 고발과 선택적으로 수사하는 검찰에 분노하고 있고, 특히나 자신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을 왜 이해 당사자도 아닌 제3자가 고발하는 것인지 진작부터 이해가 되지 않는 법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중요한 이 대표의 위증교사 혐의 공판이 있는 날입니다. 벌써 보수 쪽에는 월요일날 12시 30분 서초중앙지법 신한은행 앞에 모이라고 대규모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데요. 또한 법원을 둘러싼 대규모 차량 시위를 한다고 합니다. 이 대표의 안전이 정말 중요하다고 보여지는데요. 한준호 최고위원이 자신의 SNS에 검찰 주장이 얼마나 터무니가 없는지 함께 공유하고 읽어봐달라고 게시물을 올렸는데 이 대표의 위증교사 사건에 대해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내일 하루 종일 늦게까지 시끄러울 것 같은데 저 역시도 빠른 속보를 바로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